안녕하세요. 부동산스토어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사건번호 이공이일 타경 삼일일오, 현재 감정가는 일억 사천이백만 원인데 일 회 유찰되어 구천구백사십만 원이고요. 매각 기일은 칠월 오일입니다. 제주시 오라이동에 위치한 다세대 빌라로서 전용 면적은 약 열세 평, 공급면적 열다섯 평, 어, 사 층 건물 중 맨 꼭대기층인 사 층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, 대략 한 팔 년 정도 된 건물이고요. 방 두 개, 욕실 하나, 주차는 세대당 한 대 가능하고 방향은 남향으로 추정이 됩니다. 임차인 현황으론, 어, 임대차 관계가 불분명한 주거 임차인이 있다고 표시는 되는데 대항력은 없는 것 같고요. 등기부 현황상 최선순위 근저당권자인 중앙신용협동조합에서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입니다. 권리분석상 크게 뭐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해당 물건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. 해당 물건에서 오라초등학교까지는 일 분 거리, 제주국제공항까지 십 분, 제주도청까지는 오 분, 버스터미널 한국병원까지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자, 그럼 임장 영상 한번 보실게요. 해당 물건지까지의 진입로는 크게 문제가 없었고요. 안에 도착하니 총 여섯 동의 건물이 있더라고요. 네, 바로 이 건물인데요. 어, 백육 동인데 앞에 지금 일자가 떼어져 있어요. 그리고 외관상 한 팔 년 정도 되는 건물이다 보니까 좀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.
지하가 없는 지상의 자주식 주차고요. 뒤쪽으로 돌아가 보니까 운전면허 학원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엘리베이터는 없고요. 어, 사 층을 통해 옥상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촬영 당일 해무가 많이 낀 상태라 어, 제주 바다가 또렷하게 보이진 않았지만 어, 날이 맑다면 제주 바다도 아주 멋있게 보일 것 같습니다.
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오일이고요. 어, 준비할 입찰 보증금은 구백구십사만 원. 매수 신청 대리 시 준비할 입찰 서류는 개인과 법인이 다르니 하기 내용 참고 부탁드립니다. 실거래가 정보를 보면 최근 사 층 기준으로 일억 삼천육백만 원에 거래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경매 물건 요약 들어가겠습니다. 연삼로와 연북로 중간에 위치해 제주 전역 이동이 용이하고 주거지의 안락함과 주변 상업지의 편리한 생활 인프라까지 고루 갖춘 위치입니다. 오라초등학교 서측 인근으로서 오라초등학교와의 거리는 도보 오 분, 주변엔 공동주택, 단독주택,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되어 있습니다. 어, 맨 꼭대기층으로 밑에 층에 전달되는 소음만 주의하신다면 위층에서 내려오는 소음은 없으니 스트레스도 덜할 것 같습니다.